일단은 그 준비를 했던 선수들은 조금 김은 셀 것 같아요. 목표, 그러니까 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오래 맞춰왔던 친구들은 좀 나쁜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조금 더 준비를 해야 되는 친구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좀 어린 친구들이라거나 그런 친구들한테는 좋은 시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자기를 이렇게 좀 발전시킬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잖아요. 오히려 이제 이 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생각을 했다거나 좀 나이가 있는 친구들한테는 확정이 되어 있었는데 다시 바뀔 수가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잖아요. 탁구 입장에서는 비일비재가 갈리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 코로나 이 상황은 꼭 가서 하고 싶더라고요. 처음에 그 상황이 됐을 때 대구로 내려간 그 의사분들이 너무 눈물 나도록 너무 칭찬을 해드리고 싶고, 내가 만약 의사였으면 나도 저런 마음이었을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상황은 없지만은 또 응원이라도 해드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도 하게 됐고요. 진심을 담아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그분들한테 되게 소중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어요. 이제 우리 선수들한테도 이런 것들을 좀 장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봉사를 하는 의미가 얼마나 좋은 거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좀 가르쳐주고 싶거든요. 동참할 수 있으면은 한번 동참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참여를 하게 되면 물론 이제 도와준다라는 그런 의미를 기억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는데 아니에요. 본인이 오히려 더 새로운 기운을 얻고 가요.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우면 여러 가지의 새로운 기운을 받고 가실 수도 있고요. 계속해서 참여하실 수도 있고요. 오히려 남들한테 이렇게 권장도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요. 그러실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